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이 아이는 차밍 블루예요. 차밍 블루 철화고 이 아이는 23년 4월에 왔었어요. 23년 4월에 왔으니까 지금 2년하고도 한 7개월 정도 돼가는데요. 이 아이 더 이상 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한번 하엽을 떼줬는데 얘가 점점 얼굴이 소멸하는 느낌이고 자꾸 눕방을 하네. 자꾸 누워요. 그래서 얘를 오늘 다시 뿌리가 아마 꽉 찼을 거예요. 그래서 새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요 화분에서 2년 6개월 정도 있었던 거죠. 2년 6개월 정도 있었는데 왠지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지 더 건강해질 것 같아요. 잘못하면 이 아이가 소멸될 것 같아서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 분갈이 하는 거고요. 마사는 옆에다 빼놓고 이 아이 하엽을 한번 떼볼게요. 하엽을 먼저 턴 다음에 떼서 하는 게 쉽겠죠? 오, 자꾸 화면 밖으로 도망가네. 이 아이는 지난주에 관수를 해줬어요. <gasps> 와, 뿌리 <laughs> 대박. 이렇게 완전히 뿌리가 여기 망사 밑에까지 꽉 찼어요. 지금 2년 반이 넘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뿌리가 완전 벽 타고 꽉 차 있고요. 뒤 밑에 와, 공기뿌리랑 하엽 보이나요? 장난 아니죠. 얘를 진짜 더 이상 봐줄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 더 이상 봐줄 수 없어. 분갈이를 새로 해줘야 해 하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네. 뿌리도 잘 내렸습니다. 뿌리도 잘 내렸는데 이제 뿌리가 꽉 차다 보니까 아이 얼굴이 점점 소멸하는 것 같고 얼굴이 자꾸, 그리고 몸이 자꾸 뒤로 누워. <laughs> 자꾸 눕방을 하고 있어서 안 되겠다. 세상에, 오래됐는데도 보니까 깍지도 없고 그러네요. 다행이죠. 와, 진짜 이거 하엽 어떻게 해? 이건 분갈이 영상이 아니고 왠지 하엽되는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요 차밍 블루는 하엽이 잘 떼져요. 이렇게 핀셋으로 긁어만 줘도 떼져요. 얘를 아마 이거 흙 털지 않고 하엽 뗐으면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잘 안 보여서. 근데 지금 이렇게 살살살살 핀셋으로 긁어만 줘도 하엽이 정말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세상에. 짝꿍이 저쪽에 물 주고, 지금 키핑장이 크다 보니까 물을 지난주에 주다가 못 준 테이블 오늘 마저 물을 주고 <laughs> 에어 블로우로 물 털어주는 소리가 나네요. 그래서 조금 소음이 날 수 있습니다.
뿡뿡이로 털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동으로 털어주다 보니까 소리가 크게 날 수 있어요. 와, 공기뿌리도 많고 하엽도 많고 장난 아니죠? 이 차밍블루 진짜 건강해요. 세상에 엄청 건강하죠. 제가 관리 잘 못하고 2년 반 동안 분갈이 안 해줬어도 이렇게 건강합니다. 이 건강한 거 맞아. 와, 대박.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와, 하엽 보이나요? 세상에 이게 뭔 일이냐. 진짜 더 이상 봐줄 수 없었어요. 와, 더 이상 봐줄 수 없어. 참을 만큼 참았어. 더 이상 미루면 안 돼. <laughs> 이런 마음으로 오늘 이 아이 분갈이 대상으로 삼았는데, 오, 하엽 떼주다가 날 새겠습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하엽이 너무 많아. 대박. 제가 보통 분갈이 영상 촬영할 때 못해도 두 개 정도를 같이 분갈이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얘 하나만 준비했어. 왜냐면 얘를 딱 봤는데 하엽을 떼다가 와, 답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얘 하나만 분갈이 하는 영상을 채워도 시간이 너무 길 것 같아서 하나만 들고 <laughs> 나온 이유가 요 아이의 하엽 때문이었는데, 오, 장난 아니죠? 와, 세상에. 이 안쪽에는 하엽을 어떻게 떼지? 지금 바깥쪽만 떼도 지치는 듯한 느낌입니다. 밖에서 보이는 쪽만 하엽을 떼도 지치는 모습인데, 와, 더 이상 봐줄 수 없는 차밍블루 분갈이라니. 와. 오, 하엽 그래도 너무 잘 떨어져. 재밌어요. 이렇게 핀셋만 대도 슉슉슉슉 떨어집니다. 와, 안쪽에 막 하엽이 떨어져서 막 고였습니다. 얘가 처음에도 제 기억에는 사이즈가 있었거든요. 처음에도 사이즈가 컸는데 지금 2년 반 동안 덩치를 엄청 키웠다가 지금 얼굴이 점점점 작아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얘는 진짜 더 이상 봐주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분갈이를 하는데, 진짜 이게 뭔 일이냐. 2배속 아닙니다. <laughs> 제가 지금 엄청 손놀림을 빨리 하고 있는 거예요. 꼭 제 손놀림이 하도 빨라서 2배속 같죠? 2배속 아닙니다. 2배속 아니고요. <laughs> 자, 장난 아니네. 오, 영상에 화면에서 화면 밖으로 자꾸 도망가네. 안 돼, 도망가면 안 돼. 세상에. 하엽이 끝도 없어. 와, 대박. 끝없이 나오고 있는 하엽입니다. 와, 저 오늘 얘 하엽 다 뗄 수 있는 건가요? <laughs> 2배속으로 해도 안 되겠는데? 제가 엄청 빠른 손놀림으로 하엽을 떼도, 와, 장난 아니죠. 오늘 하엽 떼다가 날 새겠습니다. 분갈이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오, 손으로 하니까 잘 떨어지네. 아무래도 얘는 손으로 해줘야 되겠다. 손으로 밑에 만지니까 막 떨어지는데요. 자, 이제 핀셋 내려놓고 손으로도 해보겠습니다. 손으로 해도 잘 떨어지네. 손만 들어가면. 자, 얘가 엄청 잘 말라갖고, 근데 손이 안 들어가. <laughs> 얼굴과 얼굴 사이에 손가락이 안 들어가. 손이 들어가면 잘 떨어지는데, 이런 데도. 오, 생잎도 떨어지고 난리가 났네. 지금 이렇게 핀셋이 안 보여갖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더듬더듬 하니까 잘 떨어지네요. 지금 요 밑에도, 지금 여기 밑에도 하엽이 엄청 많고요. 여기 밑에도 핀셋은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손으로 넣어줘서 손가락으로 더듬더듬 훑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떨어지거든요. 이게 뭔 일이냐.
<laughs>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 여기도 이게 다 하엽이거든요. 핀셋이 방향이 잘 안 돼. 이쪽 밑에도 이렇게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니까 핀셋 뒤쪽을 이용해서 긁어주고 있어요. 손가락 대신 그랬더니 되네. 역시 머리를 써야 해. 여기 밑에도 지금 잔뜩 있는데 손가락도 안 들어가고 핀셋도 잘 안 들어가요. 이 사이사이는 또 핀셋으로 해줘야 합니다. 오, 이 차밍블루가 잎장이 작아갖고 하엽도 굉장히 조그맣거든요. 와. 여기도 보면 요런데 이 철화 사이사이에 이게 다 하엽이에요. 오, 여기에서 하엽이 한 50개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한 50개가 뭐야, 100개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엽이 조그만한 편. 오, 오, 장난 아닌데? 여기도. 여기도 다 하엽이에요. 이거. 이거 다 하엽입니다. <gasps> 대박. 오, 차밍블루가 완전 굳혀져서 묵어갖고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려고 하는데 제가 건드렸어요. 이쁘죠? 여기 하엽 다 나오니까 깔끔하죠? <gasps> 여기 속이 아직도 멀었어. 아직도 멀었어, 멀었어. 여기 다 속에 하엽이거든요. 우와, 이거 하엽되는 영상만 계속 나가니까 너무 이상하죠? 제가 하엽을 떼고 깔끔하게 떼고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하엽되는 영상만 지금 한 10분 보여준 것 같아요. <laughs> 하엽되는 영상만 한 10분 나갔는데도 아직 다 못 뗐거든요. 제가 하엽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영상 끄고 하엽을 다 뗀 다음에 다시 올게요. 오, 정말 장난 아니다.
카메라 끄고 하엽 정리하는데 10분이 더 걸렸어요. 완전 깔끔하게 하다가 여기 앞에 자구도 하나 떨어뜨렸고요. 여기는 언제 떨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뒤에 깔끔하게 하엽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잘 뗐죠. 요거 정리하는데 카메라 끄고 10분이나 걸렸습니다. 이 아이는 원래 있던 화분에다가 그대로 다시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오늘 이 아이는 사박토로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제가 또 분갈이를 언제 할지 모르니까 여기 사박토는 뿌리 건강에 좋고 생명 유지력도 좋으니까 여기에다가 오늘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얘가 지금 눕방을 하고 있어 갖고 이렇게 해주면 원래 이렇게 있었잖아요. 근데 이젠 좀 앞으로 해서 잘 안 보이죠? 앞으로 해서 여기 전에 화분 입구에다가 얘를 걸쳐서 분갈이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뒤에는 지지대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뒷모습은 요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뿌리를 잘 넣어주고, 뒷모습입니다. 뿌리를 이렇게 잘 넣어주고, 사박토로 뿌리를 좀 더 감싸서 넣어주고, 이 사박토는 마사가 안 들어서 가벼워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습니다. 가벼워서 좋고요. 뿌리 건강에 좋은 원예용 피트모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사를 좀 넣어주고, 롱분, 입구 좁은 롱분에다가 해줄 걸 그랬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지지대를 세워주겠습니다. 얘가 자꾸 눕방을 하니까 지지대를 이렇게 세워주고, 앞모습 한번 볼까요? 앞모습. 원래 있던 화분에다가 얘가 원래 뿌리가 누워 있으면서 여기가 노출됐었거든요. 얘 지금 여기에 다 뭐죠? 목대가 하나 부러져 갖고 여기가 휑하네. 이렇게 해주고 뿌리 여기도 마사를 좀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오, 큰 지지대를 해줘야겠다. 조그만 지지대 안 되겠습니다. 아이고, 카메라 줄에 걸리네. 자, 얘가 거의 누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금 뭐야, 이렇게 해서 좀 세워놨습니다. 이렇게 어떠나요? <laughs> 무슨 공작이 날개를 쫙 펼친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입니다. 이 아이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지금 화분 입구에다가 요 목대를 걸쳐 놨어요. 얘가 자꾸 누워 있었던 아가라 가운데로 가니까 목대에 걸려서 분갈이가 안 돼 갖고 이렇게 살짝 걸쳐 놨고요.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위에서 보면 이렇고 앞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습니다. 뿌리 잘 내리고 더 예뻐지면 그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